소비자 심리가 붕괴한다. 뭔가 큰 게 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소비자 심리라는 건 떨어지면 떨어지는 만큼 경제가 어려워집니다. 경제는 심리라고 했거든요. 이 심리가 바뀌지 않잖아요. 그러면 경제는 더 어렵게 됩니다. 사실 심리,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바꾸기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여반장이라고 이야기할 만큼 손바닥 뒤집듯이 마음이 바뀌잖아요, 사실. 그런데 소비자 심리는 왜 안 바뀔까? 한번 무너지면 나쁜 방향으로 계속 흘러가는데 왜 그럴까? 이것은요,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고 나쁜 기운은요, 좋은 기운을 계속 몰아내는 거예요. 마음이 잠깐 바뀌었다가도 금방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경제는요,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 지금 미국 시장을 보면 소비자 심리가 굉장히 크게 붕괴했습니다. 2025년 11월을 보세요. 51입니다. 이게 100이 기준이거든요. 100이. 100보다 높으면 소비를 많이 하겠다는 의지가 있다는 뜻이고 100보다 낮으면 소비를 줄이겠다는 뜻인데 51이에요. 51이면 2022년 6월에 50.0입니다. 2022년 6월처럼 지금 심리가 완전히 무너졌다는 이야기잖아요. 야, 저는 이거 시장에 미치는 영향 저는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요. 안 그래도 말입니다. 2020년 2월에 101을 가리킬 때가 가장 좋았고요. 그때 이후로는요, 심리가 회복되지를 않아요. 게다가 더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왜 그런가? 결국 시장에서는요, 물가 때문이 아닐까 그렇게 예측은 합니다. 지금 미국만 하더라도 단기 기대 인플레이션이 2025년 11월에 4.5%거든요. 지난 5월에 6.6%까지 올라가면서 시장에는 1981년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에 고물가에 대한 부담감이 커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물가가 올라가면 확실히 소비를 덜합니다.
물가가 올라가면 소비를 덜하는 것에서 더 나아가서 기업의 매출도 줄어들 수가 있어요. 기업의 영업이익도 줄어들 수가 있어요. 이게 시장에 나쁜 영향을 가지고 온다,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거든요. 사실 시장에서 지금 충격적인 일들이 현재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일어나는 게 지금 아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2024년 10월 6일에 12만 4,725.1달러까지 올라갔던 것이 11월 22일 84,486.2달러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 고점 대비해서 한 달하고도 보름 좀 안 걸리는 시간 내에 32.3%가 떨어졌다는 이야기잖아요. 심리가 이렇습니다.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 심리를 회복하는 게 진짜 진짜 어렵습니다. 계속해서 우상향이면 우상향, 우하향이면 우하향, 한 가지 방향으로 쭉 가게 돼 있어요. 게다가 비트코인은 반감기에 대한 이야기까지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반감기에 정점을 이루고 나서 그때부터 떨어진 것을 보면 1차 반감기 후에 정점 후에 90.7%가 떨어졌고요. 2차 반감기 정점 후에 79.4%, 그리고 3차 반감기 정점 후에 75.5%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4차 반감기 정점 12만 4,725.1달러 후에 앞으로 얼마나 떨어질 것인가? 시장에서는 불안감이 커지죠. 그만큼 말입니다. 소비자 신뢰지수, 소비자 심리지수, 이런 지수들이 소비자의 마음을 흔들어 놓으면서 투자에 대한 생각도 바꾼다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여러분 로버트 기요사키, 뭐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죠. 여기도 비트코인을 팔았습니다. 지금까지 로버트 기요사키는 비트코인이 25만 달러 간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여기도 팔았어요. 그 정도로 심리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그런데 가상자산에서만 이러냐? 아닙니다. 미국의 시장에서도 똑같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28일에 대형주 중심인 S&P 500이 6890.89까지 올라갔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떨어지기를 2025년 11월 21일에 6602.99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시장에 불안감이 그만큼 크다고 해도 여러분 이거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충격적인 숫자가 지금 나온 것은 아닌가 시장에서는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항상 말입니다. 시장에 가장 두려운 일은 심리가 붕괴되는 일인데 지금 우리 시장이든 미국 시장이든 보면 심리가 붕괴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지금 흔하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시장은 냉철하게 봐야 된다는 말씀 꼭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시장은 안 그러냐? 지금 우리 시장도 같은 분위기로 움직입니다. 지금 우리 시장도 코스피 지수를 보면요. 지난 11월 초만 하더라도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어요. 계속. 하루 자고 나면 사상 최고치, 하루 자고 나면 사상 최고치였습니다. 11월 13일에는 4221.87까지도 올라갔었거든요. 그런데 그때 이후로 지금 계속 빠지고 있어요. 2025년 11월 21일 현재 3853.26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단순하게 시장을 봐서는 안 된다. 그 말씀 꼭 드리고 싶어요. 심리가 붕괴됐을 때는요. 자칫 실물경제는 그 당시 바로는 아니더라도 시간을 두고 나타나기는 하더라도 처참한 결과를 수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시장 단순하게 괜찮아 이렇게 봐서는 안 됩니다. 항상 항상 의구심을 가지고 공격적으로 바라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의구심을 가지고 공격적이에요. 이것은 분석을 제대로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때문에 투자도 여러분 항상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조심하시는 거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소비자 심리지수가 무너졌다. 이것은요, 경제에는 치명타입니다. 그것도 거의 사상 최저치가 될 만큼 무너졌다. 그만큼 경제에 대한 소비자들의 생각이 무너졌다는 이야기. 심리가 무너지면요, 실물에서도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당장 심리가 무너졌다고 실물이 무너지지는 않지만 시간을 두고 보면 결국 심리는 실물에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 심리가 무너지니까 비트코인이 와르르 쏟아지듯 무너지고 있죠. 주식시장도 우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럴 때 진짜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호시우보라고 했습니다. 호랑이 눈으로 경계감을 가져야 되고요. 소의 발걸음으로 우직하게 걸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 재산도 순삭될 수 있다는 거 반드시 생각을 하시고 움직여야 된다. 그 말씀 드립니다. 그만큼 시장의 움직임이 요즘은요, 진짜 조심해야 된다. 그 생각을 저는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